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 오랜만에 접속하네. 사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틀 동안 게임을 안 했어요. 그래서 재활치료가 무척 시급한 상황입니다. 아주 그냥 실력이 퇴물됐을 확률이 구십구 점 메가헤르츠가, 아, 뭔 소리야. 아니, 구십구 퍼센트가 퇴물이 됐을 거예요. 어, 랭크 오랜만에 하는 거니까 바바리안이나 에어리 한번 해야겠네. 바바리안 하자. 잠시만요. 돌검이네요. 헤이! 금탐이야, 금탐이야. 무조건 잡아야 돼. 음, 흐, 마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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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산상군 사냥꾼이라고? 아, 방금 그 에메랄드 들어간 게 산상군 사냥꾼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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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야, 일로 와봐. 야, 잠깐만, 초록색 잡아라. 우리 팀, 우리 기지, 우리 기지. 잠시만. 우리 기지 털려요. 집에 누구 없어요. 잠시만요. 이게 아니잖아요. 안 돼요. 안 돼요. 집 털렸어요. 이게 맞아요? 저희 죽으면 끝나요. 오, 망했어요. 나만 믿어. 내가 누구야? 김신생이야. 갔다 올게. 우리 집 철만 먹고 있어. 우리 여기 다리 끊고 있어. 내가 다 끝내줄게. 오케이? 간다. 저 금탐이잖아. 금탐 못 참지. 금탐 못 참지. 금탐 못 참지. 어, 잠깐만, 나 바바리안인데 이거 맞나? 어! 엠버 터졌어. 좋아! 블루! 잘했어. 내가 이제 마무리할게. 어, 우리 힐러 어디 갔어요? 좋아, 좋아. 우리 팀 힐러 어디 갔어요? 잠시만요. 힐러님 계시나요? 저, 저 힐러님 어디 갔어요? 하하. 와, 파이로여도 엠버 못 터트리면은 약할 듯. 키우키우? 아, 진짜 어떻게 살았노? 나의 목표는 이거예요? 파이로부터 잡을게요. 파이로가 좀 까다로우니까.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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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하지만 그래플 앞에서 장사 없지. 나이스 블루 끝. 아니, 그래플 감이 없네. 오랜만에 써가지고. 와, 미쳐버리겠네 진짜 그냥. 어, 이게 뭐야? 아, 반해사도 있네? 석궁반해사 아니야 저거? 어, 석궁반해사. 야, 이거 잠시만 빨리 끝내야겠는데?
오, 이, 음, 음, 오, 어! 오랜만에 랭크로 재활하는데 뇌절해버렸네, 바네사한테. 아, 이 바네사 이래서 사기입니다. 제가 초반에 바네사 쓴 이유가 있어요. Fireball 두 개만 넣어줘도 부셔주겠다. 가자. 앞쪽에 테슬라 조심. 테슬라, 테슬라. 어, 잠깐만, 뭐 지형이 약간 이상한데? 지형이 이상한데요? 잠시만요. 나무 블록을 쓴 것 같은데 여기? 화양구. 그치 그치. 침대 오픈이야, 침대 오픈이야. 침대 오픈이야, 침대 오픈이야. 침대 오픈이야! 바보야! 야, 이 멍청한, 니 화영구에 죽으면 어떡해. 본인이 화영구에 던져가지고 본인 화영구에 불타가지고 지금 죽으면 어떻게 돼? 침대 오픈이었는데 그걸 더 부시고 앉았어. 이겼나야? 준비됐어? 저 모바일에서 별로 못하는데 괜찮아요? 당연한 거 아니야? 아이, 괜찮아. 혼자 내가 이 인분 할게. 아이, 나는 그 솔로 돌리면 사 인분 해 혼자. 아니, 사 인분이 뭐야. 그냥, 그냥 십이 인분 해버려 혼자. 뭔 말인지 알지? 자, 됐어. 이제 집 들어가. 됐어, 됐어. 어, 얘네도 멜로디네? 경쟁 상대구나. 부실게 그냥. 멜로디는 미래에 안 좋은 여파를 남기기 때문에. 가만히 있어봐. 너희들은 잘못이 없지만 나의 옆집인 게 잘못이야. 아, 당신들의 잘못은 뭐냐면 우리 집에 옆집에 옆집이 있다는 게 잘못이야. 그러니까 죽으렴. 아수라 발발타. 아수라 발발타. 아수라 아수라 발발타. 너의 잘못이 뭐냐면 없어. 좋아. 철복하실? 자, 분홍. 너희 팀의 잘못이 뭐냐면 우리 팀의 옆집에 옆집에 옆집의 잘못이야. 부셔줘. 철복하실? 키읔키읔? 똑같은 장면 아닙니다. <laughs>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똑같은 장면 아니에요. 예쉐마세가 아니라 어 안녕히 가세요가 무슨 뜻이죠? 사요나라. 어우, 정신 나갈 것 같아. 그만할게. 일 절만 할게. 자, 주황팀 이 아니라 보라팀. 이왕 가주면 좋겠어. 자, 주황팀, 너희 팀의 잘못은 어 옆집에 옆집에 옆, 아휴, 옆집 곱하기 다섯 번 할게. 좋아. 나의 바바리안 게이지가 되지 않겠니? 너무 고마울 것 같아.
우리 팀 침대 깨졌네. 야, 너네가 우리 침대 깼어? 누구야? 아니, 멜로디 뭐야? 멜로디가 철갑이야? 원래 보통 딜러한테 철갑옷을 주지 않나? 아니, 이 이주의자 멜로디 뭐야? <laughs> 바바리안이다. 아, 바바리안 검이다. 괜찮아. 쟤는 내가 바바리안 검인지 모를걸? 뭐, 와, 풍선 났으면 죽었다 진짜. 와. 어, 그냥 에메랄드 모아가지고 주식 투자했나? 뭐지? 님 hi? 님아, 양치기였어요? 기억 기억? 허허허. 내가 너 지옥 끝까지 추적한다, 이 자식. 내가 그거를 못 잡을 것 같아? 우와! 됐어, 터트렸어. 얘 집으로 갈 거야. 왜? 텔레포트 진주로 살 것 같아. 느낌이 그래. 어, 꺾었어. 어, 이거 불법 패턴이야, 근데 그거. 야, 도망가면 재미없잖아. 야! 어, 도망 왜 이렇게 잘 가? 뭐, 토끼와 두루미, 아, 토끼와 두루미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어, 으, 거북이야, 토끼 이거 진짜 경주. 어우! 나이스! 음, 겨우 잡았네. <laughs> 토끼와 두루미가 아니라 여우와 두루미지? <laughs>